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십사억 인구를 자랑하던 인도에서 삼성 철수가 현실이 되자 제조업 생태계가 무너졌고 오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증발했습니다. 기술 넘겨라는 오만한 요구 뒤에 숨겨졌던 진짜 대가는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인도의 뼈아픈 참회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저는 사얀이라고 합니다. 뉴델리에서 차로 한 시간 떨어진 노이다 지역에서 태어나 자랐죠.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한 후 운 좋게도 삼성 인도법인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입사 면접날 아침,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며 축복의 기도를 해주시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하게 떠오르네요. 건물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진 활기찬 분위기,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의 모습이 제게는 새로운 세계처럼 느껴졌습니다. 신입사원 연수 첫날, 한국에서 온 교육 담당자가 우리에게 보여준 품질관리 시스템은 정말 놀라웠죠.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공장 정문에 걸린 태극기와 인도 국기가 나란히 펄럭이는 모습을 보며 두 나라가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제가 맡은 업무는 현지 직원들의 교육과 복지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한국인 상사들이 하나하나 꼼꼼히 가르쳐 주셨고 저도 점차 업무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그렇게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 공장에는 약 오천 명의 인도 직원들이 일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저처럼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젊은이들이었죠. 매달 첫째 주 금요일이면 직원 가족들을 초청해 공장 투어를 진행했는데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빛을 보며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실감했습니다. 삼성은 단순히 월급만 주는 회사가 아니었어요. 직원 자녀들을 위한 장학금 프로그램, 무료 건강검진, 기술 교육 과정까지 제공했습니다. 제 동료 라울은 삼성에서 배운 기술로 부모님 집을 새로 지을 수 있었다며 기뻐했었죠. 또 다른 동료 프리아는 회사 지원으로 야간 대학원에 다니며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공장 주변 상권도 활기를 띠기 시작했고 작은 가게들이 하나둘씩 문을 열었습니다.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며 우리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더군요. 처음엔 그저 작은 불평 정도로 여겼습니다. 휴게실에서 몇몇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죠. 급여 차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에서 파견된 직원과 현지 직원 사이의 임금 격차가 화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인사팀에 문의해보니 생활비 차이와 세금 구조, 각국의 복지 제도가 다르기 때문이라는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합리적인 설명은 이미 감정적으로 격앙된 일부 직원들에게는 통하지 않았죠.
에스엔에스에서는 더욱 자극적인 게시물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한국 기업이 인도의 값싼 노동력을 착취한다고 주장했고, 또 다른 이는 우리가 기술을 빼앗기고 있다고 외쳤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스마트폰으로 이런 글들을 읽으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래도 대다수 직원들은 여전히 성실하게 일했고 회사도 평온해 보였죠. 그런데 상황은 예상보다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외부 노동단체가 개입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리칸트라는 정치운동가가 등장했습니다. 그는 과거 반부패 운동으로 이름을 알린 인물이었는데 이번엔 외국 기업을 표적으로 삼았죠. 그가 공장 앞에서 연설하는 모습을 처음 봤을 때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확성기를 통해 크게 울려 퍼졌고 군중들은 열광적으로 호응했죠. 그는 우리가 신식민지 상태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 기업이 인도의 자존심을 짓밟고 있다는 그의 말에 많은 젊은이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회의실에서 경영진과 함께 이 상황을 지켜보며 불안감이 점점 커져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공장 벽에 붉은 페인트로 커다란 글씨가 쓰여 있었습니다. 지방정부가 새로운 규제를 발표한 날 회사 분위기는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현지화율이 칠십 퍼센트 미만인 외국 기업의 특별세 이십 퍼센트를 부과한다는 내용이었죠. 이는 사실상 한국 기업들을 겨냥한 조치였습니다. 노조는 즉시 파업을 선언했고 생산 라인이 멈춰섰습니다. 저는 직원들을 설득하려 했지만 이미 그들의 마음은 닫혀 있었어요. 텔레비전 뉴스는 연일 외국 기업의 착취를 다루는 특집 프로그램을 방송했습니다. 전문가라고 나온 사람들은 한국 기업이 인도의 기술과 노동력을 훔쳐가고 있다고 주장했죠. 심지어 한 방송에서는 삼성 공장 내부를 몰래 촬영한 영상을 공개하며 열악한 근무 환경을 고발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영상 속 공간은 우리가 매일 자랑스럽게 관리하던 최첨단 시설이었어요. 진실은 왜곡되었고 대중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습니다. 리칸트의 선동은 날이 갈수록 거세졌습니다. 그는 매일 다른 공장과 대학을 돌며 연설했고 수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린 에스엔에스 스타가 되었죠. 그가 올린 게시물 하나하나가 수십만 건의 공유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케이팝과 케이드라마까지 공격의 대상이 되었어요. 한국 문화가 인도 젊은이들의 정신을 오염시킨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제 조카는 비티에스의 열렬한 팬이었는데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았다며 울면서 집에 돌아왔죠. 거리에는 삼성 제품 불매운동 포스터가 나붙었습니다. 상점 주인들은 한국 제품을 진열대에서 치우기 시작했어요. 회사 출입문 앞에서는 매일 시위가 벌어졌고 출퇴근이 힘들어졌습니다. 저는 매일 밤 집에 돌아와 가족들과 저녁을 먹으며 내일은 상황이 나아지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협상 테이블에서 노조가 내놓은 요구 조건을 들었을 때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급여를 칠십 퍼센트 인상하고 핵심 기술을 이전하며 경영권을 공유하라는 것이었죠.
이는 사실상 회사를 통째로 넘기라는 요구나 다름없었습니다. 노조 위원장은 팔짱을 낀 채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우리를 내려다보았어요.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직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삼성이 어디 갈 수 있겠냐며 십사억 인구의 거대한 시장을 포기할 수 없을 거라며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옆에 앉은 지역 정치인도 고개를 끄덕이며 거들었습니다. 인도 시장 없이는 글로벌 기업이 될 수 없다는 논리를 펼치며 결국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거라고 압박했죠. 본사에서 온 답변은 단호했어요. 협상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었죠. 노조 대표들은 회의실을 박차고 나가며 소리쳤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고, 우리의 권리를 찾을 것이라고 말이죠. 그날 저녁, 회사는 보안을 강화하고 중요 서류들을 본사로 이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알앤디 센터는 외부인 출입이 전면 금지되었고 한국인 직원들은 숙소와 회사만 오가며 조심스럽게 생활했어요. 저는 교육 프로그램 책임자로서 모든 교육 과정을 즉시 중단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수년간 공들여 만든 프로그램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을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죠. 그날 밤, 저는 사무실에 홀로 남아 지난 칠 년간의 기록들을 정리했습니다. 직원들의 교육 이수 증명서, 가족 행사 사진들, 성과 발표회 자료들이 책상 위에 쌓여 있었죠. 한 장 한 장 넘기며 우리가 함께 만들어온 시간들을 되돌아봤습니다. 새벽 두 시쯤 경비원이 커피를 가져다주며 말했어요. 자신도 곧 일자리를 잃게 될 것 같다고, 하지만 삼성에서 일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이죠. 그의 눈가가 촉촉해지는 것을 보며 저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공장의 불빛들이 하나둘 꺼져가고 있었어요. 마치 우리의 희망도 함께 꺼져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라디오에서는 니칸트의 인터뷰가 흘러나왔습니다. 우리가 마침내 승리했다는 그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렸죠. 서울 본사와의 화상회의가 열린 날, 회의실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화면 속 회장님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죠. 신뢰가 무너진 곳에서는 더 이상 사업을 할 수 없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인도 사업 전면 철수 결정이 내려졌어요. 단계적으로 공장을 폐쇄하고 모든 사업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제 옆에 앉아있던 인도인 임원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무도 이런 결과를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죠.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삼 일 동안 사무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의 재배치 계획을 세우고 퇴직금 계산을 하며 해고 통지서를 준비해야 했으니까요. 매일 밤 다른 부서 관리자들과 모여 대책을 논의했지만 뾰족한 방법은 없었습니다. 이미 결정은 내려졌고 우리는 그저 실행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죠. 제가 해고 통지서를 전달해야 할 직원은 삼백 명이었습니다. 한 명 한 명을 직접 만나 상황을 설명하고 서류에 서명을 받았죠.
어떤 이는 조용히 받아들였고, 어떤 이는 분노했으며, 또 어떤 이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오 년 동안 함께 일한 동료 아미트였어요. 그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자신은 끝까지 삼성 직원이었다는 것이 자랑스럽다고 말이죠. 공장 폐쇄 소식이 알려지자 지역 사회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상점 주인들은 앞으로 장사가 안 될 것을 걱정했고 부동산 가격은 즉시 하락하기 시작했어요. 리칸트는 여전히 언론에 나와 이것이 인도의 승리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을 믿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죠. 현실은 그의 구호와는 너무나 달랐으니까요. 삼성의 철수 발표가 나간 직후 도미노처럼 다른 한국 기업들도 사업 축소를 발표했습니다. 엘지는 생산시설 일부를 폐쇄하기로 했고 현대는 신규 투자 계획을 전면 취소했죠. 일주일 만에 우리 지역의 고용시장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협력업체들이 줄줄이 문을 닫기 시작했어요. 삼성의 부품을 납품하던 중소기업 수십 곳이 하루아침에 거래처를 잃었습니다. 제 이웃집 아저씨도 작은 부품 공장을 운영했는데 직원 쉰 명을 모두 해고해야 했다며 한숨을 쉬었죠. 언론 보도에 따르면 직간접적으로 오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장에서 야채를 파는 아주머니도 요즘 장사가 안 된다며 걱정했어요. 공장 직원들이 사라지니 손님도 함께 사라진 것이죠. 온 동네가 불황의 그림자에 뒤덮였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공장 주변 아파트 가격이 삼십 퍼센트나 떨어졌고 새로 짓던 건물들은 공사가 중단되었죠. 상가 임대료를 못 내는 가게들이 속출했습니다. 제가 자주 가던 커피숍도 결국 문을 닫았어요. 주인 아저씨는 마지막 날 제게 커피를 공짜로 주며 좋은 시절이 끝났다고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학원가도 텅 비기 시작했죠. 삼성 직원 자녀들을 대상으로 하던 영어학원, 수학학원들이 차례로 폐원했습니다. 제 조카가 다니던 태권도장 관장님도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했다며 인사를 왔어요. 아버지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니던 회사가 우리 동네 전체를 먹여 살렸구나. 이제야 알겠다고 말이죠. 그래도 리칸트는 여전히 텔레비전에 나와 독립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삼성이 운영하던 직업훈련센터가 문을 닫은 날, 수많은 젊은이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들은 이제 어디서 기술을 배워야 하냐며 막막해했죠. 제가 직접 가르쳤던 청년 세 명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선생님 덕분에 희망을 가질 수 있었다고, 이제 그 희망이 사라져버렸다고 말했어요. 회사가 지원하던 지역 병원들도 예산 부족으로 의료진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무료 건강검진 프로그램이 중단되자 저소득층 주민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았죠. 삼성이 설치한 정수시설이 관리 부족으로 멈추자 일부 마을에서는 깨끗한 물을 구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장학금이 끊긴 대학생들은 학업을 포기해야 했어요. 지역 신문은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떠나고 나서야 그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었는지 깨달았다고 말이죠. 마지막으로 사무실을 정리하던 날, 책상 서랍에서 후배가 남긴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그 쪽지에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여기는 진짜였어요. 감사했습니다. 그 글씨를 보며 저는 한참 동안 서 있었죠. 빈 사무실을 둘러보니 벽에 걸려있던 상장들과 단체 사진들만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칠 년 동안 매일 앉았던 의자에 마지막으로 앉아보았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공장은 이미 가동을 멈춘 지 오래였습니다. 한때 수천 명이 북적였던 구내식당도 텅 비어 있었죠. 주차장에는 먼지 쌓인 차들만 띄엄띄엄 서 있었습니다. 경비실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뒤돌아봤을 때 태극기는 이미 내려져 있었어요. 인도 국기만 홀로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왠지 쓸쓸해 보였죠. 몇 주가 지나자 리칸트는 언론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를 찾는 기자들에게도 그를 지지했던 사람들에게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죠. 정부는 여전히 자국 산업 육성의 전환점이라며 상황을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약속했던 새로운 투자는 들어오지 않았고 일자리는 계속 줄어들기만 했어요. 빈 공장 부지를 인수하겠다는 기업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한 시청자가 제게 제보를 보내왔어요. 리칸트가 사실은 한 번도 기업에서 일해본 적 없는 공무원 출신이라는 내용이었죠. 그가 주장했던 기술 자립도, 경제 독립도 모두 책상에서만 만들어진 환상이었던 것입니다. 그가 사라진 뒤 그의 사무실에서 구겨진 인도 국기가 발견되었다는 소문도 들렸어요. 시민들은 이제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부순 것은 외국 기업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미래였다는 것을 말이죠. 언론의 논조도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한 유력 일간지가 사설을 통해 우리의 실수를 인정했죠. 한국 기업들이 단순한 고용주가 아니라 진정한 파트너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요. 신뢰라는 것은 한번 깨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것이니까요. 노조 지도부는 공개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자신들이 너무 과했다고, 일자리를 지키지 못해 죄송하다고 머리를 숙였죠. 하지만 실직자들의 분노는 이제 그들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한 실직자는 이렇게 외쳤어요. 우리 가족을 망친 건 삼성이 아니라 당신들이라고 말이죠. 거리에는 새로운 구호가 등장했습니다. 한국 기업을 다시 데려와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한번 떠난 기업이 다시 돌아올 리 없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삼성을 그리워하는 게시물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이 올린 옛 사진들, 회사 행사 영상들이 공유되었죠. 댓글에는 후회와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한국 기업에 사과 편지를 쓰는 캠페인이 시작되었어요. 대학생들이 모여 공개 사과문을 작성했고 수천 명이 서명했습니다. 아이아이티 학생들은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죠. 한국 기업이 다시 오면 준비된 인재가 되고 싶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는 아무런 답변도 오지 않았어요.
이미 마음이 떠난 것이죠. 노조원들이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십사억 인구 시장이 전부가 아니었다는 그들의 고백이 처연하게 들렸죠. 너무 늦은 깨달음이었습니다. 실직 후 저는 작은 아이티 교육센터를 열었습니다. 삼성에서 배운 교육 자료와 매뉴얼을 무료로 나누어주며 젊은이들에게 기술을 가르치기 시작했죠. 함께 일했던 엔지니어 수레시도 합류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퇴직금을 모두 투자해 청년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우리가 가르치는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삼성에서 배운 일하는 자세, 품질에 대한 고집, 동료를 대하는 태도였죠. 학생들은 열심히 배웠고 그중 일부는 다른 도시로 일자리를 찾아 떠났습니다. 떠나는 제자들에게 저는 항상 이렇게 말했어요. 기술은 잊을 수 있어도 배운 정신은 잊지 말라고 말이죠. 사람들은 이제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업이 남긴 것은 기술이 아니라 일하는 태도와 철학이었다고 말이죠. 교육센터 벽에는 삼성 알앤디 센터에서 가져온 문구가 걸려 있습니다. 한국어로 쓰여진 그 문장을 제가 매일 읽어주곤 했죠. 신뢰는 시간을 먹고 자란다. 학생들은 그 의미를 곱씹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느 날 한 학생이 제게 물었어요. 선생님은 한국 기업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믿으세요? 저는 잠시 생각한 뒤 대답했습니다. 신뢰를 다시 쌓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말이죠. 매일 저녁 수업이 끝난 후 저는 텅 빈 삼성 공장을 바라봅니다. 언젠가는 다시 불이 켜지기를, 기계가 돌아가기를 바라면서 말이죠. 그것이 비록 먼 미래의 일이 될지라도 희망을 버리지 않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이 분명 의미가 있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마침내 한국 기업들에게 복귀를 요청했습니다. 특별세를 철회하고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말이죠. 하지만 서울에서는 정중한 거절의 답변만 왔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기엔 너무 이른 시기라는 내용이었어요. 인도의 젊은 창업가들이 나섰습니다. 그들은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한국 기업 복귀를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죠. 우리가 먼저 변해야 한다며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학가에서는 한국 문화 동아리가 다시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케이팝 댄스팀이 만들어지고 한국 영화 상영회가 열렸습니다. 젊은이들은 스스로 한국어를 공부하며 언젠가 한국 기업에서 일할 날을 꿈꿨죠. 인도 언론들도 이제는 다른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실수했다는, 그들을 다시 불러와야 한다는 사설들이 실렸죠. 삼성은 알앤디 센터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마저도 곧 폐쇄될 예정이라는 소문이 돌았죠. 저는 가끔 그곳을 찾아가 마지막 남은 인턴들에게 특강을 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항상 강조했어요. 기술은 배울 수 있지만 신뢰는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야 한다고 말이죠. 인턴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제 말을 들었습니다. 그들도 이제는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잃은 것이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센터 입구에는 아직도 태극기가 걸려 있었습니다. 바람에 펄럭이는 그 모습을 보며 언젠가는 다시 양국이 손을 잡을 날이 오기를 기도했어요. 비록 지금은 서로 등을 돌렸지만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리라 믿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으니까요. 작년 연말, 저는 한국 기업이 인도에 남긴 발자취를 정리한 보고서를 자비로 출판했습니다. 제목은 파트너였던 시간들이었죠. 삼십 년 동안 한국 기업들이 인도에서 만든 일자리 수, 기술 이전 규모, 교육 프로그램 현황, 지역사회 공헌 활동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 뒤에 숨은 이야기들을 담으려 노력했어요. 한국인 관리자가 인도 직원의 결혼식에 참석한 일화, 명절마다 선물을 나누던 모습, 함께 크리켓을 하며 웃던 순간들까지 기록했습니다. 책이 출간되자 언론이 주목했고 많은 사람들이 읽기 시작했죠. 한 기자는 이 책을 두고 눈물 나는 통찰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독자들의 반응도 뜨거웠어요. 우리가 몰랐던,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던 진실이 담겨 있다는 평가였죠. 리칸트는 조용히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더 이상 공개 활동을 하지 않겠다며 대중 앞에서 사라졌죠. 그를 따르던 사람들도 하나둘 흩어졌습니다. 이제 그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도 많지 않아요. 반면 삼성을 그리워하는 목소리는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한국 기업 시절을 추억하는 글들이 매일 올라왔죠. 퇴직자 모임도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정기적으로 만나 옛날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를 위로했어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밀어낸 것이지 그들이 우리를 버린 게 아니라고 말이죠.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책의 마지막 문장을 쓰며 저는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결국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들은 떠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밀어낸 것입니다. 이 문장을 쓰고 나서 저는 한참을 울었어요. 칠 년 동안 함께했던 시간들이, 함께 꿈꿨던 미래가 모두 물거품이 되었다는 사실이 가슴을 저몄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희망도 품었죠. 언젠가 이 책이 한국의 누군가에게 전해지기를, 우리의 진심이 닿기를 바랐습니다. 책상 위 노트북을 조용히 닫으며 저는 마지막으로 창밖을 바라봤어요. 저 멀리 텅 빈 삼성 공장이 보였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그곳에 사람들이 북적이기를, 기계 소리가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바랐죠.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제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계속하려 합니다. 그것이 파트너였던 시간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하니까요. 삼성이 떠난 자리에 남은 건 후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대한민국은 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한국의 진짜 힘을 전 세계에 보여주십시오.